자, 잘할 수 있어?
님 추천 감사합니다.
차! 우와, 이게 벌써 날라가? 이 미친 새끼들. 그래, 그래. 하나쯤은 그럴 수 있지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하나쯤은 괜찮지. 자! 우와! 그렇지! 야, 잠깐만. 두 개만 돼도 3축 두 개야. 그지? 좋았어. 자, 좋아. 자, 좋아, 좋아, 좋아. 그렇지. 갈 수 있어? 자! 바로 3! 허! 그렇지. 역시 행운의 사나이. 행운의 사나이야. 헛!
엠민구 옛날 서가빠님 추천 감사합니다.
아, 저 개새끼 저거! 야, 이 새끼야, 이거 지르고 있는데 왜 쳐? 아, 부정타게 이 새끼 미쳤나, 이거! 아, 이걸 왜 때려, 이 새끼야! 아, 개부정타게 이 새끼가 돌았나, 이. 아, 이걸 어떻게 찾아갖고 온 거야?
아하, 제발 할 수 있다. 이거 뭐지? 어? 야, 이거 어디서 났냐? 깡짜리? 깡짜리를 줬는데? 제대로 날랐다. 그렇지, 재물 지렸구요. 빡! 와, 3! 와! 아, 왜 그래? 아이씨. 아,
아, 저 새끼 진짜 나쁜 새끼네, 진짜. 아, 오자마자 아이템 떨궜잖아. 아, 이 새끼 진짜 나쁜 새끼네. 야, 이거를 왜 치냐, 이거를. 아, 진짜. 아, 이거를 왜 때려?
바로 3세트. 자, 역사 한번 쓰자, 카비야. 할 수 있다. 어? 기본 패키지로 그냥 쇼부 봐버리는 거야. 할 수 있어. 촤! 팍!
여러분
와, 괜찮아, 괜찮아. 많이 남았지?
님 추천 감사합니다.
촤! 끝! 됐다. 야, 벌써 3셋 나왔다. 그렇지. 야무졌지.
님 추천 감사합니다.
오케이, 3축 일단 나왔고. 3축 나왔고. 바로 연타! 바로 연타 4까지! 우와! 우와! 개 같은 거 봐. 존나 아까움. 와, 아깝다. 다 왔는데, 와, 씨. 와, 아까비. 자, 할 수 있어? 우와! 아!
다당다당다당님 추천 감사합니다.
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. 자, 다섯 개면은 다섯 개. 저거 두 개 중에 다섯 개니까 두 개는 3 뜰 거고, 두 개, 4, 두 개 띄어서 4축 하나에 3축 하나. 고르면 괜찮겠다. 오케이. 고르면 다 느낌 나오지. 오케이. 좋았어. 야, 남자가 무슨 3을 써! 바로 4로 가야지. 4! 제발! 그렇지!
단계땡겨님 추천 감사합니다.
딱 두 개 뜬다 그랬지. 두 개. 내가 말했지. 두 개 뜬다 그랬어. 두 개. 이 새끼구나! 그렇지! 내가 말했지. 뜬다 그랬잖아. 그렇지.
소라님 추천 감사합니다. 님 추천 감사합니다.
좋았어. 너지! 4로 바로 서! 와. 안 되네. 와, 씨.
연봉진호고님 추천 감사합니다.
자, 오케이. 자, 오케이. 자, 예상 이제 알려드리면은 여기서 이제 될 수 있는 방법이 어떤 방법이 있냐. 축으로 3개를 만들어서 첫 번째 걸 질렀는데 그게 4가 떠버린 다음에 2개 있으니까 하나 어차피 남으니까 거기서 한 방으로 바로 2개 딱딱 해갖고 바로 4 하나. 깔끔. 깔끔이지. 3개? 어디서 그냥 똥들끼리 이거?
님 추천 감사합니다.
뭐 되나 그게? 자, 하자. 야, 카비야, 첫 번째 거 띄우면 딱 깔끔해. 첫 번째 게 잘 떠야 돼. 강화 확률 몇이야? 나 25%야. 와, 씨. 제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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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제발. 떠라. 제발! 허! 3짜리 써. 3축 쌍이면 괜찮지. 느낌 있었네요. 레벨업 하러 가야겠네요. 아주 좋았습니다. 아.